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예수님이 마을에 도착하셨을 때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삼 일이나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마을에 도착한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가 달려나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묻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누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습니까? 누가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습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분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셨기 때문에.